안녕하세요. 우리는 오늘 예산시장에 갈 겁니다.
예산시장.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뭐 먹을까? 볼래? 자리부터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땡 여기.
너무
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흔들지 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아, 배고파.
썸네일이야.
<laughs>
<laughs> 이렇게 11시부터 문 연답니다.
여기가 경홍라면, 백종원 라면지.
호포, 여기 호포홍계네. 아, 라면집이야?
주먹밥. 저건 뭐야?
아, 이거 고기 그거.
아, 고기, 고기.
여기 고래떡집, 여기 떡집이네. 떡 하나 먹을래? 네?
아, 떡은 지금 사면 안 되지.
떡은 지금 사면 안 돼?
쉬지.
아,
가야지. 우와! 꿀떡 맛있겠다.
이따가 사가자.
그래?
우리 떡순이.
그래?
오랜만에 우리는 밖에 나와가지고 예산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빠가 하도 찡얼대가지고 안 놀아준다고?
찡알댄다니. 찡알대다니.
어디로 돌 건데?
햇빛이 저기가 메인 그거야. 아, 여기 안으로 들어갈까?
무엇이든 물어봐요.
무엇이든 물어보자.
아이스크림도 있다.
그러네. 예.
폭포 홍대.
그러게. 아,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이쪽으로 옮긴 거구나.
그런 거 같아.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해야 되나?
수박 봐. 수박 봐. 너무 귀엽지?
그러네. 복수박이다.
복수박이 뭐야?
저게 복수박이야?
작은 거?
앵두 있다, 앵두.
이거 뭐냐? 이 나무 뭐냐?
이따 앵두 사 먹을까?
아니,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나 앵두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맞다.
냉장고 바지 하나 사줘? 집에서 익을래? 편하게?
여기는 사과가 유명한가 봐.
그럴까? 애플이 많네. 이쪽으로 가보자.
예산 과자 샌드.
구구통닭 여기 있네.
아, 이거 사가더라.
개인 사정으로 당분간 쉰대. 요게 그건데, 백종원이.
오빠 아까 사람들이 이거 사갔어.
아, 이거 뭐야? 사과 샌드?
직접 메뉴 한번 볼 수 있어요? 정크림.
저희는 이제 5가지 맛이에요.
맛있겠다.
레드베리고 저희는 황토사과 정말 저희가 써가지고 직접 졸여요.
유튜브세요?
아니요, 그냥 저희 조만하게 <laughs> 구독자 별로 없는
아, 그래도
저희끼리 하는.
<laughs> 저희 지인들만 보는.
좋아해요.
<laughs>
어디신데요?
네, 저희 형용사라고.
창피해요.
하나 드세요.
<laughs>
저희는 아직 이건 지금 제작 중이라 아직 이건 안 나왔어요.
네, 저희 구독자 저희 지인들밖에
그래서 하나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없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지인들이라도 괜찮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우와.
사과 오미자, 사과 파인, 레드베리, 피넛, 한라봉이에요.
사가자.
그래. 근데 밖에 좀 오래 있을 건데 괜찮아요?
아, 그럼 이따가, 지금 이따가 혹시, 네.
밖에 다녀오셔도 되고 저희는 녹아서 흘러내리는 거예요.
내린 거 없다고요?
네.
아, 그래, 없으면 하나 사자.
아, 없으면 사자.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하나는 못 찍었어.
예산사과 샌드. 예산사과 샌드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봐봐. 이렇게 서비스를 또 주셨어요.
이건 유튜브 한다고 서비스.
유튜브 한다고 서비스를 <laughs> 받았고. 10,000원이야 이거 결국엔.
창피해, 내 말이.
다섯 개 10,000원인데 10,000원 하고 이게 저희가, 예, 샀고, 그 다음에 또 위에 또 주셨네.
그리고 얘는 부모님 선물. 또 서비스 주셨어.
또 서비스를 주셨어. 대박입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하면서 <laughs> 부끄럽지만 <laughs>
창피해, 조용히 해. <laughs> 부끄러워 죽겠어. 배가 너무 고프다.
이거 하나 먹어볼래? 샌드 이거 작은 거?
어? 차가워.
차갑다고?
자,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광기 안 먹었어.
<laughs> 누렁이가 쳐다봐. 흰둥이가 쳐다봐.
뭐야? 맛있는데? 맛있어. 맛이야. 맛이야래. 맛있어. 그 예상하는 그 과자 맛이야.
맛 괜찮네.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시원하게 먹어야 맛있겠다.
냉장고에 넣어서 먹어야 돼. 뺑이. 저희 여기 앉았습니다.
완전 국수집이 맛있나봐. 줄을 서 있어.
그러네. 여기는 정육점에서 삼겹살 200g에 5,900원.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대박! 귀엽다.
아, 사올게. 저희 상차림 2인이요. 네, 감사합니다. 젓가락하고는 여기서 받을?
다 넣었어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내가 올려볼게. 짧은데?
네, 깻잎 먹을래?
오빠 먹어, 먼저.
사주려고 하는데.
먼저 먹어. 괜찮아. 어때? 맛있어? 엄마땡이야?
이렇게 밖에 먹으면 맛있어.
맞아.
좋게 말한 것 같은데?
그래도 기분 나쁘다.
서비스 뭐 잘 먹으면 밖에서 먹어서 그런가 맛있네.
엄마 좋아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머니가 조금 맥주 한잔 먹었지.
맥주 각이야?
소맥 가격이 소맥 가격.
소맥 각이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 삼겹살은 가성비는 짱.
좋았다.
가성비는 좋았다. 맛있었어. 딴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하지만 벌레가 너무 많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가 빨린다.
우리는 사람 많은데 싫어해가지고 기가 빨립니다.
기가 빨린다.
이렇게 예산시장은 끝입니다. 다음에 보고 뭐 부모님이랑 같이 또 와도 좋을 것 같긴 해.
멘트가 너무 어색해.
바이바이.